자, 이거 하나하나 계산을 해봅시다. 여기 이제 붙을 수 있는 거. 자, 무기 빨간색, 여기에 치명적중, 극대화 적중, 공격력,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요. 근데 무조건 공격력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공격력. 제가 이걸 실험을 해봤습니다. 지금 치명타 적중 삼십사랑 공격력 삼십이랑 두 개를 해봤는데 똑같은 보스를 잡을 때 치명타 적중 두 개를 박았을 때는 이게 치명타가 말 그대로 적중이에요. 치명타가 터질 확률이잖아. 그래서 이게 치명타가 잘 안 터지게 되면은 답이 없는 거고, 치명타가 터진다고 하더라도 깡 데미지 자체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공격력 삼십 이거 어마무시한 겁니다. 이거 무조건 공격력으로 하셔야 이게 확실히 체감이 되실 거예요. 딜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빨간색 공격력이고요. 목도리 보라색 엠피, 엠피죠. 에프피가 엠피죠. 자, 그래서 에프피로 갈게요. 에프피 최대, 최대 에프피, 에프피 자연회복, 스킬 고정 피해. 자, 당연히 무조건 스킬 고정 피해죠. 자, 혹시나 뭐 엠피가 부족하신 분들은 엠피 회복으로 가셔도 되겠는데 제가 볼 때는 무조건 스킬 고정 피해입니다. 이, 이거는 목도리는 무조건 스킬 고정 피해. 갑옷, 갑옷은 초록색, 치명타 저항, 극대화 저항, 방어력. 자, 당연히 무조건 방어력이죠. <laughs> 이거 무조건 방어력. 뭐 묻지도 따지지 말고 무조건 방어력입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바지. 자, 바지 파란색, 스킬 고정 피해 저항, 최대 생명력, 생명력 회복. 자, 요건데 요것도 제가 볼 때 무조건 생명력 회복입니다. 라인에서 그냥 쟁을 하면서 하시는 분들은 피통이라던가 스킬 고정 피해 저항 뭐 이게 필요할 수도 있겠는데, 그냥 자동 사냥 돌리시는 분들은 무조건 생명력 회복. 이 생명력 자연 회복이 이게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유지력이 엄청나게 늘어나니까 요거는 무조건 파란색은 이걸로 하시고, 자, 장갑 노란색, 여기 또 뭐가 붙느냐? 명중, 고정 피해, 방어 관통. 자, 이렇게 붙습니다. 자, 그럼 얘기가 나오는 게 우선은 고정 피해 같은 경우는 쪼렙몹 잡을 때 방어력이 지어졌다고요? 어. 자, 고정 피해는 쪼렙몹을 잡을 때 딜이 잘 들어가고 고렙몹을 잡을 땐 방어 관통이 들어간다. 뭐 그렇게 생각, 뭐 이야기가 나오는데, 보통 대부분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은 자기보다 레벨이 낮은 몹을 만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방어 관통이에요. 이게 체감을 제가 해봤는데 저번에 영상 올린 거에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고정 피해를 항상 제가 끼고 있다가 방어 관통을 껴봤어요. 지금 방어 관통 이십이죠. 고정 피해 삼십오짜리를 끼다가 방어 관통 이십을 꼈는데도 딜이 미친듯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십오 차이잖아요. 십오 차이. 이 고정 피해 십오를 쌩 까고 얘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방어 관통. 아, 저는 명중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아예 꽂히질 않아요. 그런 분들은 당연히 명중이겠지만 명중이 어느 정도 커트라인 선에서 넘어갈 때, 미스가 안 날 때는 무조건 저는 방어 관통이라고 봅니다. 이 실험 제가 해본 거예요. 어, 장화 주황색, 주황색은 무기 공격 저항, 회피, 고정 피해 저항. 자, 무기 공격 저항은 요거 이제 몹한테는 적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피 같은 경우는 이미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회피를 하지를 못해요. 이 회피 같은 경우는 나중에 정말 나중에 스펙이 미친 듯이 높아졌을 때, 회피가 말도 안 되게 어느 정도 좀 기준선 이상 갔을 때, 그때 어느 정도 좀 적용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항상 만나는 몹들은 우리보다 레벨이 높은 몹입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레벨이 오십칠인데 여기가 육십칠에서 육십팔 렙 지역이에요. 그럼 나보다 레벨이 십 이상 높은 몹들을 퀘스트 때문에 잡고 있는데 이게 회피가 적용이 되겠습니까? 지금 회피가 제가 사백육십삼이에요. 회피가 사백육십삼인데 회피를 한 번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몹이 레벨이 높은 만큼 명중이 높고, 그래서 그 회피를 그만큼 못한다라는 거. 그래서 회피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회피 옵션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냥 고정피해 저항으로 가시면 돼요. 고정피해 저항으로 가게 되면은 사람이랑 싸울 때도 도움이 될 거고, 사냥을 할 때도 도움이 될 거고. 자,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된다. 뭐 나머지 어 저는 이게 더 좋은데 어 하시면 돼요. 반박시 님말이 맞습니다. 무조건 맞아요. 정말 미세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방송 보시는 분들 아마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메뉴에 노랗게 되어 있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게 왜 노랗지? 왜 노랗지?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잘못 눌러서 그래요. 뒤로 가기를 누를 때 여기 별 표시 있죠? 이게 즐겨찾기입니다. 이걸, <laughs> 이거를 누르셔가지고 이게 즐겨찾기가 돼가지고 노란색이 된 거예요. 자, 요거 누르실 때 이 별표 잘 안, 이게 안 누르게 조심해가지고 요거 화살표 잘 누르셔가지고 나가셔야 됩니다. 이게 노랗게 요런 거 이거 되게 좀, 좀 거슬리잖아요. 노란 거. 이게 왜, 왜 노랗지? 이게 뭐지? 이게 뭐가, 뭐가 있나? 뭐가 있나? 저도 그랬어요. 나가실 때 여기서 별을 눌러서 그래. 뒤로 가기를 누르세요. 그러시면 된다. 개꿀팁이죠? 답답하셨을 거야 아마. 왜 그런지도 모르고 있고 이거 뭐 고객센터에 물어보기도 그렇고 애매하고 에이 모르겠다 하면서 하셨을 거야 아마. 자, 즐겨찾기 있는 거 필요 없는 거 다 해제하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다 이제 모르셨던 분들 계시잖아. 지금 나는, 나는 이거 진짜 지금 가르쳐줘서 알았다. 계십니까? 즐겨찾기 메뉴가 왜 노랗게 됐는지 난 이제 알았다. 손 한 번만 해보시겠어요? 분명히 되게 많으실 건데. <laughs> <laughs> 이게 저도 그랬습니다. 부끄러워할 거 없어요. 어차피, 어차피 이거 아재들이 하는 게임이고, 아재들이, 아재들이 뭘 알아? 에? 아재들이 뭘 알아 지금. <laughs> 아이, 다 그런 거지 뭐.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 예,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해보고 재밌으면은 그러면 그때 계속 하는 걸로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좀 머리 아프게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와, 뭐야 이거 영웅이네 나 이제. 고정피해 오십오? 이러면은 잠깐만, 방관보다 이게 딜이 더 들어갈 것 같은데? 방관보다는, 방관 이십보다 고정피해 오십오가 더 낫지 않을까요? 딜 좀 볼까? 평타로 봐야겠다. 평타로. 자, 평타가 이천팔백, 이천사백, 이천사백, 이천육백, 이천구백, 이천팔백, 이천삼백, 이천이백. 방어관통 이거보다는 삼십오가 더 올라가는데? 자, 이천백, 이천삼백, 이천이백. 야이씨, 아니 이게 더 낮아진 것 같기도 아닌가? 아, 방관이 훨씬 나아. 확실히 방관이야. <laughs> 역시 방관이네. 아, 이런. 이천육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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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칠백, 이천칠백, 이천팔백, 이천사백, 이천이백, 이천백, 이천삼백, 이천삼백, 이백, 사백, 삼백. 확실히 방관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고정피해보다. 고정피해는 쓰레기인가? 이천삼백, 삼백, 백, 팔, 이천백, 팔백, 팔백, 이천 아닌가? 사백. 아, 이거 왔다 갔다 해. 사백, 이백, 백, 사백, 오백, 삼백, 삼백, 이백, 육백, 오백, 오백, 사백, 이백, 이백, 삼백, 삼백, 이백. 다시 오백, 백, 육백, 오백, 이백, 사백, 삼백, 사백, 사백, 육백, 오백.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laughs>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우선 써. 영웅이니까 쓰는 게 맞겠죠? 그래, 영웅이니까. 예, 영웅이니까 쓰는 게 맞, 맞을 것 같은데? 그럼 요 합성 한번 해볼까? 안 되네? 아이씨.